일부 여자들은 남자의 외모에 빠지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의 여자들은 남자의 행동이나 성격에 매력을 느끼고 남자에게 빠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자가 남자에게 빠지게 되는 남자의 행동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첫 번째, 다른 남자들이 못하는 걸 하는 남자. 예전에는 여자한테 어떻게 해주었을 때 좋아하는지, 어떤 행동을 하였을 때 어필이 되는지가 중요했다면 요즘은 생각을 조금은 바꾸어 주어야 합니다. 무엇을 해줄지가 아니라 무엇을 하지 말아야 할지, 특히 다른 남자들이 잘하지 못하는 게 무엇인지를 파악하고 그것을 여자한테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남자들이 좋아하는 여자한테 하지 못하는 것이 충고와 거절 그리고 무관심입니다. 예를 들어 남자가 개인적으로 취미 활동이나 중요한 일을 하다가도 여자한테 전화가 오면 급히 전화부터 받고 갑자기 만나자고 하면 조금 곤란한 상황이라도 거절하지 못하게 되고, 분명히 여자가 잘못된 습관을 가지고 있는데도 제대로 된 충고 한번 못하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또한 관심을 주려고만 해봤지 무관심한 태도로 여자를 대해 본 적은 없을 겁니다. 이렇게 대부분의 남자들이 잘하지 못하는 걸 자신이 할 수 있을 때 여자는 남자 옆에서 정착할 이유를 찾게 됩니다. 왜냐하면 다른 남자들과는 다른 무언가를 가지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여자는 그 남자에게 기대라는 걸 하게 됩니다. 또한 다른 남자들처럼 뻔하게 행동을 하지 않으니까 일단 지루해하지 않습니다. 매일 다양한 감정들이 느껴지니까 지루해할 틈이 없는 거죠. 그러면서 여자는 이상하리만큼 그 남자를 더 원하게 되고 갈망하게 됩니다. 두 번째, 은연중에 만나야 하는 이유를 말하는 남자. 대부분의 남자들이 결혼하고 싶은 여자에게 프로포즈를 할 때 평생 사랑할게, 항상 행복하게 해줄게 이런 식으로 약속을 합니다. 이런 게 결국은 그 여자에게 자신과 결혼하면 이런 좋은 점이 있다는 이유를 만들어주는 겁니다. 한마디로 모든 남녀가 썸을 타거나 연애를 할 때 혹은 결혼을 할 때는 반드시 이유가 필요합니다. 서로 좋아하는 감정은 당연한 거고 저러한 이유와 더불어 현실적인 이유도 반드시 포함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러한 이유를 만들어주고 여자에게 설명해주는 남자들이 연애도 잘하게 됩니다. 그렇다고 매번 진지하게 저런 말을 논리적으로 설명하라는 게 아닙니다. 저런 말을 논리적으로 은연중에 자꾸만 이유를 만들어주라는 거죠. 예를 들면 같이 식사를 하더라도 한 달에 한두 번은 꼭 같이 밥 먹자 이렇게 말을 해주게 되면 여자는 은연중에 생각이라는 걸 하게 됩니다. 일단 여자 입장에서 그 남자가 하는 말을 들었을 때는 연애를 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연애를 해도 될 것 같은 이유를 은연중에 자꾸만 말해주기 때문이죠. 한마디로 왜 만나야 하는지 그 이유를 은연중에 남자가 주입시켜주게 되면 여자는 의외로 쉽게 넘어오게 됩니다. 세 번째, 확신을 가지고 있는 남자. 여기서 말하는 확신이란 난 진짜 괜찮은 남자, 매력 있는 남자라는 마음가짐을 말합니다.
한마디로 멋있는 척 하라는 게 아니라 진짜 멋있는 남자라는 확신을 가지고 행동할 줄 알아야 한다는 거죠. 이게 왜 중요하냐 하면 단순히 멋있는 척 하는 건 여자들이 단번에 알아차립니다. 예를 들어 어떤 모임에서 라면을 끓일 때 맛있게 할 수 있다는 확신을 갖고 하는 남자는 여자들이 진짜 매력적으로 느끼게 됩니다. 왜냐하면 남자의 그런 확신이 여자에게 느낌으로 전달되기 때문이죠. 여기서 여자가 맛있다는 칭찬으로 화답까지 해주었을 때 다른 건 몰라도 라면 하나만큼은 정말 자신 있다. 다음에도 먹고 싶으면 언제든지 연락해. 이런 식으로 말해주면 여자에게 연락 올 확률은 높아지게 되죠. 이처럼 남자가 자신에게 확신을 갖고 행동할 줄 알 때, 그리고 그것을 여자한테 보여줄 수 있을 때 여자는 진짜 매력적으로 느낀다는 점 명심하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